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실 제가 어제 삼성병원에서 인문학 강의를 하게 돼 있었습니다. 집에서 가끔씩 저를 보셨던 분도 있으실 텐데, 우리 삼성병원이 병원 직원 여러분들, 이렇게 특별히 그 핵심 부서에 계신 분들에게 인문학 공부를 굉장히 강화하기 때문에 제가 두 달에 한 번씩 가서 인문학 강연을 하는데, 세브란스는 저를 불러주지 않아서 굉장히 섭섭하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전화가 왔어요. 한 지난주에 지금 메르스 사태가 심각해서 행사를 취소해야 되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 그러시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어제 저녁에 궁금했습니다. 세브란스에서 예배가 있는데 과연 예배를 드릴까? 원목실에 전화를 했더니 그대로 예배를 드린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역시 세브란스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세브란스를 축복해 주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구나. 다른 모든 병원에서, 많은 병원에서 행사를 취소하고 또 외부와의 차단을 시도하는데, 우리 세브란스 병원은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또 찬양하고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니까, 야, 우리 하나님께서 세브란스를 축복하시고 또 지켜주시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온 나라가 어수선한데 우리 세브란스에 거는 우리 국민들의 기대와 또 하나님의 기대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기도하시고 정말 병원 문과 함께 마음의 문을 여셔서 혼돈 속에 빠져있는 우리 국민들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제 취미가 있습니다. 제 취미는 낙타를 모으는 것입니다. 제가 한 200마리의 낙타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낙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아니고 제가 취미가 어디 여행을 가면은 꼭 낙타를 삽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 200마리의 낙타가 이렇게 일렬로 쫙 전시되어 있는데, 제 방 하나는 낙타의 방이다, 이렇게 이름이 붙여져 있죠.
근데 요새 보니까 이 낙타가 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메르스 때문에 이 낙타가 엄청난 비난을 받고 있고, 서울 대공원에 있는 낙타까지도 감금이 되는 아주 안타까운 <laughs> 억울한 일을 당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이 메르스 사태가 퍼져나갈 때 보건복지부에서 낙타 접촉을 피하라라고 했던 그런 아주 우스꽝스러운 발표가 있었다고 그래서 그게 저는 농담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제가 우리 조교들에게 한번 찾아보라 그랬더니 진짜로 그런 발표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카피를 해왔습니다. 여러분 보시라고. 보건복지부에서 나온 자료인데, 메르스를 피하는 방법에서 1. 낙타와의 밀접한 접촉을 피하세요. 2. 멸균되지 않은 낙타유 또는 익히지 않은 낙타고기 섭취를 피하세요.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혹시 여기 영양사님들 계시면은 오늘 저녁 점심식단에서는 낙타고기를 빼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렇게 낙타가 아주 수모를 당하는 것을 보면서 야, 얼마나 낙타가 억울할까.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낙타를 위해서 변명을 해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제가 낙타를 좋아하게 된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제가 연세대학교 재학 시절에 한 시를 읽었는데요. 그 시가 제 심중을 때렸고, 야, 내 인생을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낙타가 나오는데요. 그 시 때문에 제가 낙타를 좋아하게 되었고, 낙타를 모으게 되었고, 낙타처럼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시는 유명한 황지우 시인의 나는 너다라는 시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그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새벽은 밤을 꼬박 지샌 자들에게만 온다. 낙타야, 모래 박힌 눈으로 동트는 지평선을 보아라. 바람에 떠밀려 새날이 온다. 일어나 또 가자. 사막은 뱃속에서 또 꾸르륵거리는구나. 지금 나에게는 칼도 경전도 없다. 경전이 길을 가르쳐주지는 않는다. 길은 가면 뒤에 있다. 단 한 걸음도 생략할 수 없는 걸음으로, 그러나 너와 나는 구만리 청천으로 걸어가고 있다. 나는 너니까 우리는 자기야. 우리 마음의 지도 속의 별자리가 여기까지 오게 한 거야. 정말 멋진 시죠? 낙타는 길을 가지 않습니다. 낙타는 사막의 길을 걸어가는데, 길을 걸어가고 나면, 아니 사막을 걸어가고 나면 그 뒤에 길이 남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 학부 시절에 나도 사막의 길을 낙타처럼 뚜벅뚜벅 걸어가리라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이 시를 많이 읽고 또 책갈피에 적어놓고 연애를 할 때는 상대방에게 이 시를 친필로 써서 보내주곤 했습니다. 굉장히 작업용으로 이렇게 괜찮은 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영문과에 다니던 1학년 학생에게 제가 이 시를 적어서 편지지에다가 적어서 이렇게 보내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떠냐? 이 시가 마음에 드냐? 라고 했더니 제 의도는 낙타처럼 걸어가겠다는 삶을 살겠다는 저를 응원해주고 함께하겠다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저보고 이 구절이 마음에 든다는 거예요. 나는 너니까 우리는 자기야. 황지우의 시와 낙타가 오해를 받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낙타가 그런 오해를 받고 있죠. 제가 이 메르스 사태를 지켜보면서 한 성경의 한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오늘 우리 사회자께서 읽어주신 구절인데 전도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짐승과 마찬가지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사람을 시험하신다. 사람에게 닥치는 운명이나 짐승에게 닥치는 운명이 같다. 같은 운명이 둘 다를 기다리고 있다. 하나가 죽듯이 다른 하나도 죽는다. 둘 다 숨을 쉬지 않고는 못 사니 사람이라고 해서 짐승보다 나을 게 무엇이냐? 모든 것이 헛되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놀랍지 않으십니까? 고대 근동지방에서 집필된 이 성경 말씀에 메르스 증후군에 대한 사전적 예시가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정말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합니다. 고대 성경의 기자들이 아마 낙타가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니 낙타와 근접거리에 있었던 사람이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이 성경 말씀을 기록한 것이 아닌가 할 정도로 정말 우리에게 놀라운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구절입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무엇인가요? 오늘 우리가 함께 찬양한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무엇인가요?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죽을 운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모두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짐승도 죽고 사람도 죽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또 다른 희망을 우리에게 불러일으킵니다. 무엇이죠? 죽음이 우리 인생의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죽음 다음에 또 다른 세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스승으로 모시는 스님 한 분이 계십니다. 저 목사가 저 스님을 <laughs> 스승으로 모신다는 게 어불성설인 같은데, 철학으로서의 불교는 정말 놀라운 통찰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제가 용타 스님이라는 분, 제 스승님이신데 참 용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용타 스님이신데 정말 놀라우신 분입니다. 철학을 전공하신 분이신데 지금은 출가하셔서 큰 고승이 되신 분이시죠. 그분과 함께 금강경을 함께 읽었습니다. 그런데 같이 공부했던 도반들, 저희들에게 그 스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자기가 불교 입문해서 지금 80을 바라보고 있는데 아직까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철학적으로 철학을 공부하고 불가에 입문해서 내가 80세까지 내가 공부를 하고 수도를 했는데 아직까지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는데 김상근 목사가 답해보시오. 그러면서 물었던 것이 바로 이 질문입니다. 죽음, 문인가 벽인가? 죽음, 문인가 벽인가? 김 목사가 답하시오. 이야, 이 정도 되면은 이제 무림의 고수들이 <laughs> 일합을 겨뤄야 될 이제 그런 순간이 다가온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답했습니다. 큰 스님, 제가 어떻게 감히 들어가 보지도 않은 그 문을, 한 번도 깨뜨리지 못한 그 벽을 제가 어찌 알겠습니까? 그러나 한 분, 그 죽음의 문과 벽을 깨뜨리신 분이 있습니다. 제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죽음의 문과 죽음의 벽을 깨뜨리셨습니다. 김 목사 계속해 보시오. 스님, 제가 성경 말씀을 하나 읽어드릴게요. 요한복음 20장 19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때 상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물론 부활하신 기사가 앞부분에 기록되어 있지만 지금 등장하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 있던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께서, 죽음의 벽과 죽음의 문을 여신 예수께서 찾아오시는 장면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을 닫았더라.
제자들은 지금 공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자기 스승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는 공포뿐만 아니라 죽음의 공포 앞에 자신들에게도 죽음이 닥쳐올지 모른다는 그 공포감에 사로잡혀서 모인 곳에 문을 닫았다라고 돼 있는데, 성경 원어에 보면은요, 그게 단순히 닫았다가 아닙니다. close 했다는 뜻이 아니에요. Lock in 했다는 것입니다. Lock in. 무슨 말이죠? 문을 폐쇄했다는 것입니다. 문을 없애버렸다는 것입니다. 죽음이 두려워서 문을 없애버렸다. 그런데 예수께서 오사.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서 문을 폐쇄시켜버렸을 때, 그것이 벽이 되었을 때 예수께서 그 벽으로 변한 문을 관통하시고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샬롬. 여러분, 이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문을 벽으로 만들었던 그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상태가, 공포? 저는 죄책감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엄청난 죄책감이 있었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도 병원에서 환자들을 보시면 많은 사람들이 죄책감을 안고, 병뿐만 아니라 죄책감을 안고 들어오신다는 것을 보실 겁니다. 내가 잘못해서, 내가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병에 걸린 것이 아닐까, 내가 불효해서 우리 아버지가 이런 병에 걸린 것이 아닐까라는 죄책감을 안고 들어오는 모습을 여러분도 많이 보실 것입니다. 죽음은 그만큼 우리에게 강력한 죄책감을 불러일으키죠. 그런데 그 예수께서, 죽음을 이기신 예수께서 그 죄책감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샬롬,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저는 우리 세브란스 병원이 메르스라는 죽음의 공포에 시달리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샬롬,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런 병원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십니다. 제가 만약에 의료진이었다 그러면은 이 구절을 굉장히 유심히 봤을 것 같아요. 그 상처를 보이시는 장면. 그것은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는 장면이죠. 상처를 보이는 장면. 제자들이 기뻐했습니다. 아, 예수님이구나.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이시구나. 그때 제자를 보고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그러셨죠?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샬롬.
여러분, 지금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분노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제자들을 둘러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겠습니까? 3년 동안 정말 모든 정성을 쌓아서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훈련시켰는데 예수를 배반했죠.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를 배반했습니다. 예수 마음속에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속에서는 아마 엄청난 분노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향해서, 아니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샬롬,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그 다음 말씀이 제가 여러분께 오늘 낙타를 변명해주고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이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여러분, 샬롬의 사도가 되십시오. 메르스 때문에, 죽음의 공포 때문에 시달리고 있는 환자들과 대한민국을 향해서 우리 세브란스가 샬롬의 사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에게 구약학을 가르쳐 주셨던 박준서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대단하신 분이시죠? 이분께서 저희들에게 시편을 가르치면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유대인들은 말이야, 처음 만나는 사람들에게 샬롬 하지 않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게 무슨 말인가 들어보니까 두 번 한다는 거예요. 샬롬 샬롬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유대인들을 만나면 샬롬 샬롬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그렇구나 하고 제가 작년에 이스라엘 두 번 갔습니다. 그래서 렌트카를 이렇게 빌려가지고요. 제가 차 직접 몰고 다녔는데 제가 렌트카 빌린 직원한테 제가 탁 들어가서 샬롬 샬롬 했더니 굉장히 이상한 사람 쳐다보시게 쳐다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물어봤어요. 두 번 하는 게 맞냐 그럴 때 한 번만 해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을 보니까 두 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선생님이 맞으셨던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도 샬롬 샬롬 두 번 하셨습니다. 죽음의 문과 죽음의 벽을 깨뜨리고 샬롬 샬롬 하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세브란스 임직원 여러분, 오늘 하루의 업무가 시작됩니다. 또 여러분을 믿고 전국에서 환자들이 아픈 몸을 안고 상한 심령을 안고 분노를 안고 죄책감을 안고 찾아옵니다. 여러분 마음을 여시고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샬롬 샬롬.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